그래서 그때 내가 희란이 누나 맞박을 때리며 말했지. 좋아한다고.
쌤, 제발 수업 좀 해주세요. 첫사랑 얘기 궁금하지도 않고 지쳐요.
잘못했어요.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할 테니 제발 공부시켜주세요.
뭐, 그 다음이 진짜 찐이란다. 기다. 네, 여보세요. 네, 이벤트 업체냐고요. 잘못 거셨. 100만 원이요. 전화 제대로 거셨군요. 암요, 암요. 지금 당장 각설이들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거 알아? 제니퍼랑 마이크랑 사귄다더라.
뭐? 제니퍼는 에이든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새로 오픈했습니다. 놀러오세요.
에이라이 상도덕 없는 새끼야.
어.
뭐 이런 경우 없는 상황이 다 있어? 누가 돼지 앞에서 돼지고기집 전단지를 줘?
초롱 오빠, 참아. 그냥 가자.
내가 누군지 알아?
아, 오빠. 보여주지 마. 진짜로. 보여주면 나 화낸다.
아, 저건.
문신돼지.
오빠, 내가 보여주지 말라 했지. 저 사람들 겁먹었잖아.
그니까 왜 까불?
쌤 일어나세요.
전단지 뿌려야죠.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것들이 감히 무시를 해. 장충동 왕족발 킥.
이거 보세요.
거기까지. 문신돼지군.
구독.
아, 넌 누구냐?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너 좀 전에 무시당해서 열받아 했지. 난 항상 그런 취급을 받아왔어. 심지어 이번 에피소드 제목은 깐돌이인데 너희 돼지들한테 분량을 다 뺏기게 생겼다고.
그건 형씨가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보지. 어?
해치웠나? 응?
혹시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알고 있나?
설마 당신.
맞아, 내가 바로 아기돼지 삼형제 중 벽돌로 집을 지은 막내돼지다.
제가 걔야? 아따, 많이 컸다.
참, 시간 빨라. 장가가도 되겠어.
아니, 뭔 저런 억지가. 하필 내가 주인공인 에피소드에서. 아!
이제 끝이다. 훗, 싱겁군.
꺄, 역시 초롱이 오빠야.
부끄럽네. 좋아 기분이다. 오늘 백 하나 사줄게.
싱겁다는 게 너를 두고 한 말이니?
응?
저게 무슨, 어떻게?
문을 뒤집으면 곰이 된다는 건 상식이잖아?
뭐?
Let's circus time!
말도 안.
오빠 일어나. 오빠! 초롱 오빠!
여긴 어디지? 곰 뱃속인가?
정신을 차렸나?
아, 넌
무리해서 움직이지 마.
왜 나를 끝장내지 않았지?
제법 재밌는 기술을 갖고 있더군. 없애기엔 재능이 아까웠다. 그 재능 좋은 곳에 쓰길.
자, 잠깐! 내게도 알려줘. 그 서커스라는 것을.
눈빛이 매우 강하군. 아니, 강해질 자의 눈빛이야.
어머! 돼지가 돼지고기집을 홍보하네! 그만큼 맛집인가 봐. 얼른 가보자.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